2022년 수능 완성 4강 2번 제목 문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실 제목 문제도 주제 문제하고 똑같아. 우리가 A는 B다 라는 관점에서 접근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연결사를 통해 가지고 아, 대략 이 단락이 어떤 구조로 되어 있는지 예측하는 게 굉장히 필요하다는 것. 그리고 일단 시작하기에 앞서 가지고 제목은 주제하고 차이점이 뭐냐 하면 좀 더 제목은 general한 이야기가 바로 제목이야. 그 얘기는 이 제목을 통해 가지고 우리가 주제라고 생각하는 부분을 이제 이끌어내면 그 제목을 보고 우리가 주제를 생각할 수 있으면 그게 바로 답이 된다는 거. 좀 더 이제 광범위한 좀 general한 이야기를 가지고 선택지가 나온다는 거. 그거 명심해 두면 좋을 것 같아. 자, 그런데 2번을 딱 보면 아, 연결사가 많이 나와. 연결사가 보니까 in other words 그리고 however, however, however이 이렇게 두 군데가 나오네. 자, 이렇게 되는 경우 우리가 성급하게 어떤 하나의 문장이 주제다라고 이렇게 판단하는 건 좀 성급해. 그러면 이제 첫 번째 문장을 한번 읽어봐야 된단 말이야. 근데 첫 번째 문장에 딱 나오는 게 뭐니? The ancient Greek philosopher. 고대 그리스 철학자 플라톤이 생각했습니다. 이러네. 플라톤이 생각했다. 어떤 구체적인 인물이 나왔다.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 하면 바로 어떤 general한 이야기가 아니라 구체적인 얘기가 되는 거야. 어떤 구체적인 한 사람의 이야기를 끄집어냈다라는 것은 이 단락은 뭐가 된다? 바로 메인이 아니라 배경이 된다라는 거지. 바로 인트로가 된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이 단락의 방향성은 우리가 이제 잡을 수가 있는 거야. 먼저 배경이 나오고 바로 이 플라토가 한 이야기를 바탕으로 자기가 하고 싶은 얘기가 아래쪽에 나오겠다라는 것. 그런 방향성을 가지고 가는 거다. 자, 그러면서 플라토가 뭐라고 하는지 한번 보도록 합시다. 플라토는 생각했습니다. Ethics, 윤리가 배워질 수 있다라고, 학습되어질 수 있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단다. 그러면서 그는 주장합니다. 모든 악은 무지입니다. 아, 그러니까 윤리가 배워질 수 있는데 만일 윤리를 배워지지 않으면 배워서 알지 못하면 그렇게 악한 행동을 한다. 아마 이런 의미인가 같아. 그래서 모든 악은 무지라고 했어. 그래서 in other words 딱 나오잖아. 다른 말로 바로 모든 악은 무지다라는 얘기를 다른 말로 얘기를 하겠지. 그 유일한 이유. 우리가 잘못된 것을 하는 그 유일한 이유는 뭐 때문이다? We don't know. 우리가 모르거나 또는 믿지 않기 때문이라는 거야. 뭐를? It is wrong. 그것이 틀렸다는 것을 모르거나 믿지 않기 때문이다. 바로 똑같은 말이었다. 플라토가 한 이야기. 그러니까 이 부분만 딱 보면 벌써 지금 계속 이제 배경이 설정되고 있는 거 알겠지? 자, 그런데 그 다음 문장에서 however이 나오네. 하지만 if we come to believe, 우리가 믿게 된다면 뭐를?
뭔가가 올바르다는 것을, 옳다는 것을 믿게 된다면 그것이 should then follow, 뒤따를 것입니다. 여기서 it은 가주어야, 가주어. 뭐가 뒤따르게 되느냐? 우리가 반드시 그것을 하게 될 것이 뒤따르게 된다. 그러니까 우리가 모르기 때문에 옳은 일을 못한다는 거야. 플라토의 말에 의하면. 하지만 우리가 뭔가가 올바르다는 것을 믿게 된다면, 그 얘기는 올바른 게 무엇인지를 이제 배우게 된다면 그때는 그 올바른 일을 우리가 하게 되는 그러한 일이 뒤따를 것이라는 것. 그러니까 우리가 올바른 일을 하게 된다. 계속 플라토의 얘기를 했어. 플라토의 일을. 자, 그러면 플라토의 이야기, 바로 이 배경을 바탕으로 이제 어떤 진짜 이야기가 바로 나오게 되는 거야. 자, 이제 우리는 자유롭게, 아주 자유롭다. 뭐 하는 데 있어서 플라톤의 말에 동의하지 않는데, 자, 뭐함에 의해서 appealing to, 우리 자신의 경험에 한번 호소하는 것에 의하여, 우리 자신의 경험에 호소하는 것에 의해 플라토와 플라토의 말에 동의하지 않는 데 있어서 자유롭다라는 거야. 자, 이 얘기가 무슨 얘기지? 이 얘기는 이 얘기야. 우리 경험에 한번 의존해 보니까, 우리가 살아보니까, 우리 경험을 한번 보니까 플라토 말을 동의하지 않는데 자유롭다. 이 얘기는 플라토 말이 사실이 아닌 것 같다. 이 얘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러니까 배경과 다른 생각을 지금 끄집어내고 있는 거지. 그러면 자, 이게 어떻게 되니? 배경의 어떤 하나의 개념을 설명했는데 그게 아닌 것 같다 얘기를 하니까 어떻게 된다? 이게 바로 이 단락의 주제가 되는 거야. 그럼 아래쪽에서 무슨 얘기 하겠어? 어? 바로 플라토의 말이 아닌 것 같다에 대한 구체적인 얘기를 할 거야. 그럼 계속 보자. 만약 내가 안다면 뭐를? 내가 I should not have that second piece of pie. 그 파이의 두 번째 조각을 먹지 말아야 한다는 것을 안다 하더라도, 여기서 if는 이제 양보절로 해야 되겠네. 그 사실을 안다 하더라도 does this mean? 이것이 의미합니까? 뭐를? 내가 그것을 먹지 않을 것이라는 것. ever. 앞으로 계속해서 먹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의미하나요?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내가 이런 행동을 해서는 안 된다는 걸 안다는 거야, 머릿속으로는. 그런데 그 안다는 것 자체가 내가 그 행동을, 아, 이런 행동은 하면 안 돼. 이렇다고 해서 그걸 안다라고 해서 그 행동을 계속 하지 않는다는 것을 뜻하니? 자, 우리 경험에 비춰봐. 그러지 않잖아. 예를 들어서 너희들이 수업 시간에 막 휴대폰 이 문자질을 하는 게 이제 나쁘다는 걸 안다라고 하자. 그런데 너희들이 뭐 문자를 안 하니? 막 휴대폰 보고 안 하니? 하잖아. 그지? 아, 선생님도 마찬가지야. 머릿속으로는 하지 말아야 한다라는 생각이 있지만은 실제적으로 많이 하게 된다라는 얘기야. 그지? 자, 우리 경험에서 비춰보니까 플라토 말이 사실 아닌 것 같다 이 얘기야.
자, 그런데 플라토는 시도할지도 모릅니다. 자, 우리에게 확신시키려고. 자, 플라토 입장에서는 자신의 말을 확신시키려 한다는 거지. He is right. 그가 옳다라는 것을. 자, 뭐함에 의해서? 바로 examining, 점검하고 명확하게 함에 의해. 그가 의미하는 것을 바로 그 알다라는 문구에 의해서 점검하고 명확하게 하는 것에 의하여 그 자신이 옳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확신시키려고 시도할지도 모른다는 거지. 자신의 말이 옳다라는 것을 어쨌든 플라토는 확신시키려고 한다는 거야. 근데 만약 우리가 정말로 확신이 된다면 우리 모든 마음과 정신과 함께 이 얘기는 진심으로 확신되어진다면 뭐라고? 뭔가가 잘못되었다는 것을 진정으로 확신된다면 그때는 매우 뭐 할 것 같다? If not determined. 뭐 확고하지는 않다 하더라도 그 일을 매우 하지 않을 것 같다. 확실히 우리가 확신을 받으면 일은 절대 해서는 안 돼. 뭐 예를 들어서 살인은 절대 해서는 안 돼. 이거 누구나 알고 있잖아. 그지? 이렇게 너무나 확신을 받을 때는 아마 그런 일을 하지 않을 것 같다라는 거야. 어? 그러면 우리 모두가 살인은 하면 안 된다는 걸 확실히 아니까 살인이 안 일어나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우리 세상을 보면 뭐해? 막 살인자들이 나타나게 되잖아. 그지? 바로 그 얘기지. 자, 그러나 whether ethics courses, 그 우리 윤리 과정들이 시도해야 하는지 안 해야 하는지는 학생들에게 그러한 것들을 확신시키려고 시도를 해야 하는지 안 해야 하는지는 확실히 논쟁거리다. 그러니까 학생들에게 무조건 이러한 일을 해야 돼. 그렇게 강요를 시켜야 되는 일이 꼭 반드시 해야만 되는 일인지 아닌지는 좀 논쟁거리가 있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이 단락은 전체적으로 어떤 뉘앙스야? 플라토의 생각이 맞는 것 같지는 않다. 어? 그 이론하고 실제는 다른 것 같다라는 게 이 단락에서 하고 싶은 얘기지. 그지? 바로 그게 이제 주제문이 되는 거지. 그래서 답은 뭐가 되느냐? 답 보자. 하나하나 보자. 선택지. 잘못된 행동. 잘못된 교육의 결과니? 그게 아니지. 사회적인 규범, 도덕적인 표준, 행동에 있어서의 뭔 소리야. Morality, 도덕성은 배워질 뿐만 아니라 배워져야 한다. 아, 이게 아니라 배워가지고 무조건 되는 게 아니라고 했잖아. 이 꼭 배우는 게 필요하다라는 거는 플라토의 생각이었고, 자, 지식이 이끄니 우리를 이끄니 어디로? 올바른 행동으로. 자, 플라토가 주장한 대로 그렇게 이끄니, 아, 그런데 우리가 살아보니까 우리 경험에 비춰봤을 때 그런 것 같지는 않다. 바로 얘가 답이 된다는 거지. 자, 뭐 5번 같은 경우는 그것이 어렵니? 뭐가 어떤 윤리적인 행동과 비윤리적 행동을 구별하는 것은 이거는 뭐 전혀 상관없는 얘기였다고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사실 2번 같은 경우는 일반적인 것과는 좀 이제 다른 관점의 이제 접근이었는데 우리가 이 선생님이 A는 B다라는 관점에서 접근할 때는 조금 다르게 보는 건데 어떻게 보면 이 단락에 있어서는 필요한 게 바로 그거였어.
자, 인트로, 배경이 들어갔나? 아니면 주제문이 먼저 나왔나? 그 관점으로 생각한다면 좀 더 쉽게 풀 수 있었던 거지. 근데 첫 번째 문장을 딱 보고 너희가 아, 플라토 얘기가 나오는 거 보니까 이 앞부분은 배경 설정을 하나 보다. 그걸 우리가 이제 예측할 수 있어야 돼. 그런데 이 플라토 얘기를 통해 가지고 무슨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거야? 그런데 내 생각은 나는 플라토 얘기에 동의하지 못해. 그 얘기를 아래쪽에서 쭉 풀어쓰고 있다는 거. 알겠지? 그래서 이 단락 같은 경우는 오히려 연결사에 있어가지고 너무 필이 꼽혀가지고 이 연결사 뒷부분 however만 보고 이렇게 풀어서는 절대 안 되는 그런 지문이었다는 거지. 오히려 이 단락 전체적으로 아, 배경 설정한 다음에 그 배경을 바탕으로 자신의 생각을 드러내는 그런 글이었구나라는 것을 이렇게 파악하게 되면 좀 더 쉽게 풀 수 있는 그런 지문이었다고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너희들이 지금 공부를 하면서 이제 몇 가지의 이제 전략들을 정리할 수 있을 거야. 가장 이때까지 나왔던 전략들 가장 기본적인 거는 A는 B였다는 거지. A는 B인 거를 생각하면서 또 뭐해라? 한번 연결사 부분을 한번 살펴봐라. 그러면서 또 어떤 관점이 필요하다라고 했니? 첫 번째 나오는 부분이 배경일까? 아니면 메인일까? 바로 요 세 가지 관점, 요 세 가지 관점을 적절하게 혼합시키면서 문제를 푸는 것들이 아주 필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2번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